아니, 옆에서.
내가 그렇게 지저분해? 나 별로 안 지저분해요. 왜 이러는 거야? 음. 밥 먹읍시다. 와우! 우와. 이게 뭐야? 비닐장갑 이렇게 많이 왔어?
일단 그걸 보면 어떻게 먹는 건지 알겠어요?
응. 이 조합해서 먹는 건가 본데?
음, 디아이와이.
음. 소스가 두 종류 있는 건가?
그게 군대에서 하, 항상 아침에 우유랑 거기에 딱 우유랑 어, 우유랑 스프랑 딱 해서 나오거든요.
아! 딸기잼이야. 응. 이건 뭔 맛이지?
그거는 불고기 소스일 거야.
아, 그러네.
벌써 열었어요?
벌써 이상해.
원래 만드는 방법을 알려줄 테니까 그 그냥 생각하고 맘대로 하면 될 것 같은데 원래는 빵에 먼저 딸기잼을 발라.
음, 그럴 것 같아.
음.
어, 원래 딸기잼을 바르고
왜 그럴 것 같았어요?
이거 발라야지 뭘 할 수가 있지, 어떻게.
그 딸기잼이 이 군대리아 그냥 특징이야.
나중에 하는데. 아.
군, 군대에서 단 것을 먹는 기회가 제한돼 있기 때문에.
왜 제한돼 있어요? 살찔까봐?
음.
아니 아니 단 거를 먹을 수가 없죠. 슈퍼에 자, 자기가 못 가니까.
아. 피엑스 있잖아.
아니 그러니까 그게 정해진 날밖에 못 가니까.
이거 빵 네 개나 되는데 어떻게 할 거예요?
그냥 자기가 맘대로 싶은 대로.
그러니까 어, 얘
어, 이거 왜 이렇게 잘 익어졌어? 이 빵으로 할 걸.
급한 안 먹게.
난리 났어.
예, 그런 다음에 보통
근데 이게 두 개 할 양은 또 안 될 것 같아.
말이 너무 많아요.
아니 실제로는 그러니까 두 개로 안 먹는데 얘네들이 빵 두 개를 넣어놓은 거라서 애매하긴 해요.
<laughs> 말이 너무 많습니다.
두 개는 입이 안 벌어질 것 같고.
그럼 일단 하나를 잘 만들어봐.
그럴게요.
빵 뚜껑에 저는 불고기 양념을 바르고 있어요.
딸기잼에 햄을 넣고 그 위에 빵을 올려서 이거 무슨 소스지?
그게 불고기.
이거 불고기 소스를 올릴 거예요. 그냥 저는 네 층을 한꺼번에 쌀 거고
<gasps>
아, 한 번에 해서 먹어야지. 이거 언제 나누겠어.
그런가? 그럼 나도 얘 하나만 더 넣을까? 그럼 나도 이거 패티 하나. 나는 이거 딸기잼 바르고 햄 올리고 치즈 올리고 또 빵을 올려? 아, 그럼 입이 찢어질 것 같은데.
저는 불고기 소스를 올리고 그 다음에 고기를 올리고 이 위에다가 이 치즈를 올릴 거예요.
저도 지금 두 번째 불고기 소스를 바르고 여기 이제 야채를 뭘 넣, 야채를 넣어야겠다. 야채도 이거, 이거 옛날 치킨집에서 주는 그 이미 햄버거 약간 성의가 없는데?
치즈. 그래서 여기 위에 치즈를 올렸고 아, 치즈를 이렇게 올렸어요.
치즈 <laughs> 치즈가 이상하게 생겼어.
치즈가 녹았습니다, 지금. 어? 아, 그리고 이걸 사 단으로 하려면 얘가 원래 뚜껑이 두 개인데 얘 하나를 뒤집어야 돼요, 이렇게.
응. 우와, 똑똑하다.
짱이죠? 삼 단.
난 그렇게 못하겠어.
짠.
입 찢어져.
해서 여기다가 딸기, 딸기 불고기, 딸기 불고기를 번갈아 가야 되지 않을까? 어!
왜?
반은 딸기, 반은 불고기를 바르는 거예요. 혁신적이죠?
혁신. 전 다 완성됐어요. 여기 야채에다가 이제 마지막 이거 패티, 패티처럼 생긴 건데 패티는 아닌 것 같지만 패티가 생긴 거랑 마지막 빵 뚜껑으로 완성.
반은 딸기,
난 이게 끝.
반은 불고기.
마카로니를
일단 있는 재료는 좀 활용을 다 해야 될 것 같아요.
그런가? 그럼 마카로니를 다시 추가해야겠어.
하고.
뚜껑 벗기고. 근데 이거를 넣으면 먹을 수 있나? 입이 찢어져서?
어? 근데 원래 수제버거도 엄청 두꺼워요.
응. 그렇긴 하지.
저는 야채 위에 마카로니를 섞을 거예요.
나 야채. 어, 피클이 세 개나 들어있어요. 무려. 고맙네요. 피클 세 개를 얹어야겠다.
이렇게 해서
누가 콜라 한 잔 시킨 거예요?
사 단, <laughs> 사 단짜리.
네, 드세.
나는 삼 단.
뿅.
뿅.
네.
이걸 먹으려면 엄청 꽉 눌러야 돼. 봉구스 버거처럼. 이렇게 하면 먹을 수 있죠.
응? 어, 맛은 생각보다 괜찮은데?
음. 그냥 햄버거 맛이에요. 아, 저 이렇게 사 단 쌓았거든요.
치즈 맛이 제일 강하다. 응.
이게 층마다 맛이 <laughs> 그냥 원재료 맛이 나요.
봐봐. 응.
층마다.
치즈만 났다가 패티만 났다가 이 이거 뭐지? 샐러드에 그 마요네즈랑 케첩만 났다가.
근데 맛있는데 생각보다.
응.
음.
아, 치즈랑 향이 너무 강해서 불고기 소스만 안 느껴지는데?
전 딸기잼.
느껴져요? 음. 뭐 맛이 느껴진다고?
음.
딸기 맛이 느껴져요?
음.
나 안 나.
나 진짜 맛있어.
응! 마지막에 불고기 맛이 조금 난다.
음. 뭔가 이 야채 맛있어요.
음, 이, 야, 이 야채 맛이 제일 많이 나.
야채를 많이 넣어야 돼.
치즈랑 이거 맛. 나도 야채를 많이 넣어야 돼. 야채를 더 넣을까 봐. 야채 맛있네. 아, 이거 엄청난 쓰레기를 배출하는데? 이거 안 돼.
그치. 응.
이거 쓰레기 없어.
음.
근데 아마 그거겠죠. 재활용되는 용기를 썼겠죠. 당연히 요즘 시대.
되겠네요. 플라스틱.
음.
이거 야채랑 딸기잼을 많이 넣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
음.
음, 두 개.
근데 이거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.
음, 진짜?
왜요?
군대에서. 일단 저 빵을, 그러니까 이게 무조건 아침에 나오거든요.
음.
그러니까 아, 아침이라고 해봤자 우리가 일곱 시인가 밥을 먹으니까 군대에서.
아, 술, 술.
그러니까 그 일곱 시에 빵을 소화 못하는 사람들이 은근히 많고, 어.
저요. 저 싫어요, 빵.
그래서 이거 먹, 안 먹는 사람도 많고, 또 초반에 특히 훈련소 같은 데는 아까 말했듯이 피엑스, 그러니까 슈퍼를 못 가는데 나중에 부대 가서 계급이 올라가면 자유롭게 가니까 이런 거 안 먹지, 그냥 사 먹지.
나쁘지 않은데 굳이 이 가격 주고 또, 또 먹을 것 같진 않아요.
얼마라고?
이게 내가 알기로
팔천 원?
아니 그러니까 단 그 세트는 뭐 구천 원인가 그 단품으로 칠천이백 원인가 그래서 그 그러니까 롯데리아에서 세 번째인가 네 번째로 비싸요. 아, 그 아재버거가 제일 비싸고 그 다음에 예, 아재버거가 수제버거로 그게 비싸고 그 다음에 그 한우 한우로 만든 패티 그게 비싸고 그 다음 다음인가 그래.
아재 먹어? 음,
그러니까 비싼 편이긴 한 거예요. 예를, 예를 들어 롯데리아에서 제일 인기 있는 그 새우버거가 새우버거가 아마 오천 원 안 될걸요? 사천 얼마일걸? 더블 엑스버거가 이것보다 싸거든요.
음.
조금 싸.
음.
치마 이렇게 놔봐. 응. 그 예를 들어 다른 햄버거들을 먹어봤을 거 아니야 살면서.
음.
다른 햄버거들이랑 비교해서 어떤 거 같아?
맛이 훨씬 자극적이에요. 일단 딸기잼도 맛이 세지.
응.
이거 케찹이랑 마요네즈 섞은 이 샐러드의 소스도 세지. 그래서 엄청 맛이 센데?
아, 일단 요게 그 원래 햄버거에 양상추가 꼭 들어가야 되는데 양상추가 없고 중요한 거는 원래 다른 햄버거들은 약간 이 고기 패트 맛이 되게 많이 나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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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얘는 확실히 딸기잼에 좀 많이 치중된 맛이에요. 그러니까 다른 이 고기가 오히려 묻혀가지고 맛이 잘 안 나.
음.
그래서 좀 다른 것 같아요. 모양은 햄버거인데 조금 느껴지는 그런 게 좀 달라요.
고기 맛보다 이 불고기 맛이 더 세다.
음.
소스.
그러니까 소스들이 진짜 강한 건 맞는 것 같아요.
그치 이게 그러니까 남자들은 당연히 군대에서 허접하게 먹었던 기억 때문에 좀 안 좋게 생각하는 것도 있는데 비싸게 파니까 걷다가 근데 좀 다른 햄버거랑 비교해도 약간 가볍다는 느낌들을 하는 것 같아.
음, 음,
그러니까 안에 내용들이 부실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.
맞아. 그리고 월, 원래 햄버거에 이런 게 들어가나요? 원래 이 소스 자체가 케첩하고 마요네즈
아, 아, 안 들어. 그게
그러니까
섞은 그거잖아요.
그게 사라다인데 사라다인데
안, 안 들어가.
그러니까 사라다.
그러니까 군대에서는 자기네들이 대량으로 만들어서 보급하기 쉬운 것들을 그냥 준고 애초에 내 생각에 나도 정답은 모르지만 저거를 햄버거에 넣으라고 주진 않았을 것 같아.
아!
아,
그치? 아니 근데 근데 우린 다 넣어서 먹었지. 군대에서도 다 이렇게 다 때려 넣거든. 근데 애초에 그냥 같이 먹으라고 줬을 줬겠지. 근데 우리가 너무 안에 들어가는 게 없으니까 특히 이거는 아 근데 요게 좀 단점은 요건 밀가루 빵인데 군대에선 그래도 쌀빵이 나와요.
없으니까. 음.
근데 대신 군대는 내 부대마다 다르지만 패티가 더 이것보다도 더 얇았어.
<laughs> 진짜 고기만 안 느껴지겠다.
고기는. 그래서 진짜로 그거는 딸기잼 맛으로 먹는.
음,
진짜 딸기잼, 모든 재료를 딸기잼이 다 압도하는 느낌이에요.
음.
그쵸?
선생님이 이거
존맛이.
음.
본인들 돈 주고 다시 사 먹을 것 같아요?
그 질문은 적절하지 않은 게 원래 근데 햄버거 돈 주고 사 먹잖아.
저도 빵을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이라서.
근데 만약에 롯데 어떤 데로 갔다.
그래도 아- 안 시켜 먹을 것 같은데? 왜냐면 너무 달고 짜고 맛이 다 좋아.
일단, 음, 음. 그리고 만들어 먹는 거 생각보다 귀찮아.
응, 맞아, 맞아.
<laughs> 맞아, 맞아. 이거 사람들이 이게 비싸다고 하는 게 군대에서 먹었던 기억도 있는데 군대에 있는 걸 군대에 있는 걸 그대로 그냥 카피해서 냈으니까 뭐 디자인 제작 뭐 연구비가 안 들어갔는데 왜 비싸게 파냐고 뭐 그런 얘기를.
근데 이거 끼고 막, 응. 음.
그리고 중요한 건 먹는 <laughs> 깔끔해, 깔끔해 보이지가 않아.
아, 하기사 그러네. 이게 먹기가 힘드네, 여성분들은.
그거 베프랑 가야지.
아니, 옆에서.
내가 그렇게 지저분해? 나 별로 안 지저분해요. 왜 이러는 거야? 나 별로 안 지저분해. 나 그렇게 지저분해?
굉장히 창피해하고 있어.
아니, 오늘 머리
아, 왜 뭐만 하면 머리야.
그래서
거지가, 거지가 먹는 거 같아?
뭐, 왜 추노 패션을?
거지가 먹,
응?
그런 건 아닌데 옆에서 먹는 거 이렇게 밖에서
거지가 먹는 거 같지? 나 나름 동성하게 먹었어. 허겁지겁도 안 먹고. <laughs> 머리 때문이래.
그냥 밖에서 이렇게 먹는 게 이렇게 좀 좋아 보이지. 아, 웃겨. 아.